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아멘. 이 밤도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조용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 하나님의 음성을 놓치고 살았는지는 않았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이 밤도 주님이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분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분 품으로 파고드십시오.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아가십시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조용히 돌아봅니다. 바쁜 일상 속에 성령님의 음성을 놓치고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사람의 시선을 더 의식하며 하나님의 뜻보다 내 계획을 앞세웠음을 고백합니다. 이 밤 성찰하며 하나님 품으로 파고듭니다. 더 깊어지게 하시고 더 낮아짐을 다짐하고 소망하는 오늘 이 밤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 멈추어 주님의 마음을 품기를 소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애썼다 말씀하시며 조금 더 주님 닮은 사람으로 인도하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